지디 찐친이 배신했던 되팔이 사건은 뭘까? 과거 GD가 찐친 88명에게만 선물했다는 지디포스. 근데 이거를 웃돈을 받아 되팔이한 인간이 있는데, 일단 이 지디포스는 GD가 군입대 전부터 자신만의 신발을 만들기로 마음먹고 지인들에게 선물하겠다고 약속을 했었다. 그래서 GD는 군생활 동안 신발 디자인을 틈틈이 구상을 하기 시작하여 일명 지디포스라는 신발이 탄생하게 되고 평소에 가깝고 고마운 88명을 선정하게 된다. 실제로 GD는 88명에게 선물을 하기 전에 한 명 한 명에게 일일이 전화를 하여서 신발 사이즈와 안부를 묻기도 했다고 한다. 이러한 고민과 조사를 하던 와중에 어느 순간 군생활이 끝나게 되었고 GD가 가장 먼저 향한 곳은 나이키였고 이곳과 콜라보하여 지디포스를 진행하기로 했다. 이렇게 탄생한 지디포스는 총 3가지 색상인데 기본 색상인 흰검은 글로벌 판매용으로 제작, 빨검은 국내 한정판 제품이며 노검은 딱 88개만 제작된 찐친용 제품이다. 한마디로 나머지는 어느 정도 구하는 게 가능하지만 노검은 말 그대로 88개만 만들었기 때문에 돈을 주고 구할 수도 없는 제품이 되어버린 것이다. 당시 이 신발을 선물을 받았던 사람은 같은 빅뱅 멤버인 태양과 탑이 있고 장현승과 산다라박을 포함한 88명이 있었는데 이게 번개장터에 3,500만 원에 올라왔고 신발 사이즈는 270 정도였다고 한다.